할렐루야. 10월 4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정시매일 예배를 통해서 경건 일과를 세우고 성령 충만하며 성도의 영화 가운데 살기를 소망하며 나가는 유신가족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면서 오늘의 예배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304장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찬양 올려드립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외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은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서 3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내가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음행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라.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하였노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많은 날 동안 왕도 없고 지도자도 없고 제사도 없고 주상도 없고 에봇도 없고 두라빔도 없이 지내다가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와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들의 왕 다윗을 찾고 마지막 날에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와 그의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오늘도 함께 예배하며 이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3장 16절은 성경의 모든 말씀을 한 구절로 요약한 말씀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성경은 하나님의 구속사에 대한 기록이죠. 하나님의 구속사를 한마디로, 한 줄로 요약했다라고 하는 말씀인 거예요. 다시 말해서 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고 또 십자가에 매달려 죽게 하셨는가, 그리고 부활하게 하셨는가, 만인의 대속자가 되시고 구세주가 되게 하셨는데 그 이유가 어디였고 그 목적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말씀인 거예요. 그것은 여러분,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사람이 허물과 죄로 인하여 멸망 가운데 처하게 되었는데 그들을 그 멸망에서 건져내고 그러므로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이유, 그런 하나님의 구속사가 펼쳐지게 된 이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처럼 사랑하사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당신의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사랑하셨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런 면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낸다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사랑은 먼저 사랑, 먼저 사랑. 로마서 5장 8절의 말씀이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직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하나님의 구속사가 펼쳐지고 비로소 우리가 구원받을 기회를 갖게 되었다. 구원의 길이 열리게 되었다. 먼저 사랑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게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우리가 구원받고 또 아울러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인 거예요. 그런 면에서 하나님의 사랑의 특징, 첫째로 먼저 사랑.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두 번째 특징은 뭐죠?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사랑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사랑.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잘 보여주고 있는 그런 말씀이 구약에서는 호세아서라고 할 수 있고, 신약에서는 예수님의 비유 가운데 탕자의 비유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 호세아 무슨 얘기입니까? 남편을 배반하고 창녀가 되고 노예로까지 전락하게 된 그런 고멜, 그에 대한 하나님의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사랑, 그런 사랑을 보여줘요.
그런 면에서 호세아의 고멜에 대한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의 그 진면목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고요. 둘째 아들, 아버지의 재산을 팔아서 창기와 함께 다 먹어버린 그 아들, 그럼에도 그 아들 돌아오기만 기다리고 그 아들이 뉘우쳐 돌아오게 됐을 때 먼저 보고 달려가서 부둥켜 안고 그 아들을 위하여 여러분 살진 송아지까지 잡아 잔치를 벌이시는 아버지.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사랑이죠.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용서받았음에도 또 거역한 그들을 그럼에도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래서 세 번째는 뭐냐? 끝까지 사랑. 요한복음 13장 1절 말씀이지요. 하나님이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라고 했는데, 첫째는 먼저 사랑, 두 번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사랑, 세 번째는 끝까지의 사랑. 이런 사랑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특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런 사랑을 보여주는 말씀 오늘 1절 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자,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명하셨어요. 뭐냐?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한다 라고 하는 말씀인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자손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언약한 백성이잖아요. 그런데 그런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우상을 섬겨, 다른 신들을 섬겨. 그러면서 그들 앞에서 건포도 과자를 즐긴다는 거죠. 우상 앞에서의 제물을 먹는다는 거예요. 우상의 제물을 먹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우상의 제물을 어떻게 먹는다? 부끄러워하면서 조심스러워하면서 남들 눈치 봐가면서 그런 게 아니라 즐긴다. 얼마나 그들이 영적으로 부패해 있는가 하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한 그들에 대해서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한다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하시느냐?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그렇게 영적으로 음란한 여인이 된, 음녀가 된 이스라엘, 그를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말씀인 거죠.
여러분, 음녀가 된 이스라엘이다 라고 하는 말씀인데 그러한 그들을 사랑하라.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게 되는데 왜 하나님께서 호세아로 하여금 고멜을 찾아가게 하시고 그를 다시 아내로 맞게 하시는가? 그 모든 이유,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여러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호세아에게 뭐라고 말해요? 너도 그 여자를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가 무엇으로 살아야 하느냐? 성도는 무엇으로 살아야 하느냐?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의 구속사가 펼쳐지게 되었는가? 하나님의 사랑에서 비롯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만큼 여러분, 우리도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배워서 그런 사랑의 마음을 품고 우리가 죄인을 사랑하고 원수를 사랑하고 그리고 이 세상을 사랑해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인 거예요. 다시 말해서 여러분, 우리가 왜 용서해야 하는가? 왜 우리가 이웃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가? 여러분, 우리가 이런 사랑을 우리 마음에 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했는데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 안에 품고 또 우리가 닮아가기 위해서 힘써야 하는데 이를 위해서 우리가 끊임없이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내게 하나님의 마음을 주세요. 하나님의 사랑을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우리가 본받아 행하는 성도가 되게 해 주옵소서. 그 사랑으로 하나님의 구속사에 함께 동참하고 동역하고 또 헌신하는 일꾼 되게 해 주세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당신의 독생자를 통해서 허다한 자들이 주께 돌아오고 구원받아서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는 그런 것을 생각하시면 얼마나 정말 기대하셨을까요? 그렇죠. 하나님의 기대는 거기 있어요. 우리도 그런 기대를 품고 우리가 더욱 믿음으로 인내하고 충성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말씀인 거예요. 자, 두 번째 2절 말씀 봅니다. 내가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자, 하나님께서 호세아로 하여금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했잖아요. 그 여자가 늘 고멜이거든요. 그런데 그 말씀에 순종해서 어떻게 했다고요? 내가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그를 샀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음녀가 되어 있지만 본래 내 아내잖아요.
만약 음란한 상태 거기에만 그치는 거라면 돈 주고 살 필요가 없어요. 그냥 데려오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굳이 여기에서 이렇게 비용을 지불하고 사게 된 이유가 뭐냐? 여기에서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은 은화 30냥에 해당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은화 30냥은 무엇입니까? 그 당시에 노예들에 대한 값이에요. 그 얘기는 이 고멜, 이 여자, 음녀가 된 이 여자가 이미 어떤 상태가 되어 있다? 노예로 전락해 있다는 거예요. 창녀로 되는 거, 음란한 여 상태에 빠져 있는 것, 그것 거기에 그치는 게 아니라 그렇게 되어 있다가 어떻게 돼요? 이제는 팔려진 바가 돼가지고 그 누구의 노예로 전락해 있는 가장 비참한 상태, 이제는 구원받을 수 없는 그런 절망적 상태에 빠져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비용을 지불하고 그를 다시 사서 내게로 데려오게 됐다라고 하는 말씀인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오늘의 이 말씀은 하나님의 구속사를 예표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의 대속자가 되시고 구세주가 되시기 위해서 어떻게 되셨죠? 은화 30냥에 팔렸잖아요. 은화 30냥에 팔려서 여러분 죽으심으로 우리 모두가 구원받게 됐다는 거예요. 은화 30냥으로 이 음녀가 된 고멜이 구원받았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이 고멜의 구원, 그 음녀를 돈 주고 샀다, 이것은 하나님의 구속사를 예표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그 사랑의 풍성함을 보게 되는데 뭐냐? 여러분, 노예가 된 상태, 가장 정말 처참한 지경에 이르는 그를 여전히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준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정도가 됐으면 누구나 다 포기하잖아요. 누구나 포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럼에도 포기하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말씀인 겁니다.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시기에, 이런 하나님의 약속, 이런 하나님의 함께하심 얼마나 엄청납니까? 왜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게 축복이냐? 여러분, 이런 하나님, 이렇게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이렇게 노예로 전락한 상태까지도 버려두지 않고 포기치 않는 하나님이실진데, 우리가 믿음으로 행할 때, 우리가 경건함으로 행할 때 하나님이 얼마나 얼마나 기뻐하실까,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실까라고 하는 얘기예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신가 늘 기억하고 믿음으로 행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3절 말씀이지요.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음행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라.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하였노라. 아멘. 자, 무슨 얘기냐? 음녀를 데려왔어요. 은화 30냥을 주고 데려왔단 말이에요. 그리고는 그녀에게 이제 엄히 당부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나와 함께 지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구원받은 우리가 다시 온전한 믿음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느냐? 오랜 기간 동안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고 교회와 함께하고 그리고 또 우리가 예배와 기도로 힘써야 한다, 그러한 말씀인 거예요. 그러면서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고 오직 나와 함께 있으라. 여러분, 호세아는 누구예요? 하나님 영이 함께하는 사람, 또 하나님의 말씀을 나타내기도 한다, 또 성령님을 나타내기도 하고 교회를 나타내기도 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여러분, 내가 나와 함께 오래 있으라, 이렇게 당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뭐라고 하느냐 하면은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 내가 나와 함께 하기를 힘쓸 때 나도 늘 너와 함께 하기를 힘쓸 거야. 내가 어떻게 하면 너를 도울까? 내가 어떻게 하면 너로 하여금 믿음으로 이 어려움을 인내하면서 경건의 장성함에 이르도록 도울 수 있을까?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할 거야. 그러한 약속의 말씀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아울러서 여러분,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하는 그런 말씀의 의미는 내가 이제 너의 주인이 되었어. 이제 내가 다시 남편이 되었어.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해서 주인으로서의 또 그 남편으로서 권리, 이것을 내가 행사하지 않겠다는 거야. 오직 너를 위해서 내가 모든 것을 행하겠다, 그런 의미인데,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모습인가? 이타적인 그의 모습. 하나님의 사랑은 아주 철저 이타적이에요. 하나님, 당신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으시겠다. 너를 위해서 내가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오직 너만을 내가 생각하고 너만을 축복하고 네가 잘 되기만을 바라겠다라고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엿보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제 4절과 5절의 말씀인데요. 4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이스라엘 자손들이 많은 날 동안 왕도 없고 지도자도 없고 제사도 없고 주상도 없고 에봇도 없고 드라빔도 없이 지내다가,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장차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하게 될 그런 포로 생활을 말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북왕국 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멸망하죠. 또 그 후에 유다는 바벨론에게 멸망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므로 말미암아 왕이 없는 시대, 지도자가 없는 시대, 또 내가 제사하고 싶어도 제단에 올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또 에봇도 없고 드라빔도 없다. 정말 네가 영적으로나 또 그 정치적으로나 영적으로나 모든 면에서 아주 곤고함의 시간을 지내게 될 거다라고 하는 말씀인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곤고함의 세월, 그리고 유다 백성들의 70년 바빌론 포로 생활. 그러나 여러분, 5절 말씀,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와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들의 왕 다윗을 찾고 마지막 날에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와 그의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자, 하나님께서 그렇게까지 하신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뭐예요? 찾아야 할 것을 바로 찾게 하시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고 또 그들의 왕 다윗을 찾고 마지막 날은 여호와를 경외하게 하려고. 아멘. 여러분, 우리가 찾아야 할 것, 하나님을 찾아야 되고요. 또 다윗을 찾는다는 게 뭐냐면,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다윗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여기서 말하는 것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로 치열하게 만나게 되는 것을 의미한다 하는 건데, 그럼으로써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하나님의 은총으로 나아가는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하시려고, 그런 은혜와 축복의 때를 살게 하시려고 하나님은 이렇게 특단의 방법까지 쓰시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기를 얼마나 얼마나 애타게 원하시는가. 그 얘기는 뭐예요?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지극하신가, 또 그 사랑이 지금도 나를 향하고 있음을 생각하면서 여러분, 더욱 우리가 믿음으로 또 인내하고 충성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눈물을 닦아드리는 데 그치지 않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또 하나님의 기쁨의 주인공으로 참여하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놀랍고 또 엄청난가, 우리가 그 사랑 안에 있다는 게 얼마나 놀라운 일이고 축복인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늘 하나님의 그 사랑을 품고 배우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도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의 때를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눈물을 닦아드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